오늘도 평화롭게 대본을 만들던 중에 띠용. 솔직히 플레이어블은 거의 확정적인 분위기였지만 이렇게 갑자기 일러 공개라니. 아무튼 방랑자라는 이름과 함께 바람 속성임을 공개하였는데 다들 알다시피 바람 속성은 벤티, 가즈아, 진간장, 소붕이 등 대부분 시원하고 재밌는 캐릭으로 평가되는데 그래서일까 우리 숟가락의 플레이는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 또한 옆에 파루잔이라는 소녀도 같이 모습을 드러냈는데 학자라서 싸가지 없는 모습이 강조될까봐 두려움이 느껴진다. 아, 그래도 예쁘면 그만이겠지 레알 크크. 아무튼 결론, 이 녀석이 방랑자라는 이름과 바람 속성인 게 왜 이리 쎄한 것일까? 여행자 사실 그는 우리 가문에 숨겨진 일족이야.